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크게 기뻐하며 지키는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무덤에서 나오신 승리와 영광의 부활절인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삼 일째 되는 날, 즉 본문 이 절에 있는 것처럼 안식 후 첫날인 오늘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기쁨의 날입니다.
아멘.
그래서 초대교회 때부터 그리스도인들은 이 날을 주님의 날 이렇게 지켰습니다. 줄여서 주일이라고 우리가 하죠. 주일로 부르며 이날 모여서 예배드리고 거룩하신 주님께, 부활하신 주님께 찬양하고 거룩하게 구별해서 지켰습니다. 이 놀랍고 큰 부활의 은총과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풍성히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최대 신비이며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축복의 사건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약 다시 살아나지 아니하셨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될 것이며 여러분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하는 것이 이 세상의 삶에 그친다면 우리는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불쌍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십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것은 최대 축복이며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일 절에 등장하는 막달라 마리아, 또, 또 다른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 이와 같은 여인들은 <clears throat> 바로 삼 일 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골고다 언덕에까지 따라 올라가서 마지막까지 지켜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장사 지내는 것까지, 그래서 그 무덤까지 다 보고 나서 돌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난 첫날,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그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미리 사놓은 향품이 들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에 발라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동산에 올라가면서 서로 걱정하기를 삼 절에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삼 일 전에 예수님의 시체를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고 큰 돌을 굴려 그 무덤 문을 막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 문에는 빌라도가 아무도 움직이지 못하도록 명령하는 인봉을 해놓은 상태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군병들이 지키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덤의 당도에서 보니 사 절에 벌써 돌이 굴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덤은 활짝 열려있는 상태였던 것이죠. 그리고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 입은 천사가 우편에 앉은 것을 보았습니다. 한 청년의 모습으로 이들에게는 보였습니다. 그 천사가 전해준 소식입니다. 육 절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고 하는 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첫 번째 소식이요 선포였습니다. 이 부활의 메시지야말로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소식이요 또한 우리 기독교의 핵심적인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은 두 가지 큰 메시지로 되어 있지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복음인 것은 우리가 지난 사순절 동안 또는 고난주간에 많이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구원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는 복음입니다. 그러면 부활은 어떻습니까? 부활도 복음입니다. 부활은 십자가의 복음을 완성시켜주는 복음 중의 복음입니다. 오늘이 부활절이기 때문에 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복음인가? 그리고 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인류에게 가장 놀라운 소식인가 하는 문제를 함께 생각하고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이 소식은 진정 놀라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그토록 놀랍습니까? 첫째로 이 소식은 역사적으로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거예요. 이천 년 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에서 분명히 일어났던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는 그 일이 역사적으로 실제로 일어났다는 사실에 대해 크게 반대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 소식에 대해서는 어떤 사람들은 의문을 가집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과학적으로 그런 일이 가능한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자연에 관계된 일들은 과학적으로 증명해, 증명해야 할 경우가 있고 또 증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동일한 일이 반복해서 일어나면 과학적으로 타당성이 있다고 그렇게 인정을 하거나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일들은 오직 역사적으로 한 번 일어난 사건이므로 반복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일들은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기록과 증거, 증언들에 의해서 증명이 된 것입니다. 제가 좋아해서 드는 예가 하나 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어요. 천오백구십칠 년에 이순신 장군이 남아있는 조선의 배 단 열두 척을 이끌고 그 진도 내쪽 바다, 지금 명량 울돌목이라는 그 바다에서 외적함선 백삼십삼 대를 격침시킨 이 놀라운 세계의 가장 위대한 대승전을 거둔 일이 있었어요. 이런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일어난 일이에요. 역사의 일입니다. 우리는 다 믿지 않습니까? 혹 일부 국수적인 일본인들은 믿기가 싫으니까 부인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왜곡한다고 해서 역사적 사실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해방이 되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몇몇 분 제외하고는 그때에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 사건을 본 적도 없고 경험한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전 국민이 그 사실을 의심 없이 믿습니다. 역사적 사건이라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입증할 문제가 아니고 그 일이 일어났다고 하는 기록을 가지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 일은 역사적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 인간이 어떻게 과학적으로 증명하거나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단지 그 일은 역사의 한순간에 일어났으므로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네 권의 복음서가 일제히 그 사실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많은 증인이 있고 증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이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집트의 피라밋은 자신을 신격화했던 파라오들의 무덤입니다. 거대하지요. 중국 산동성의 공자의 묘는 총 면적이 육십만 평이 넘는다고 합니다. 진시왕릉은 그보다 더 넓어서 걸어서 올라가는 데만 십오 분이 걸린다고 해요. 얼마나 웅장합니까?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에 있는 마호멧의 무덤은 황금으로 찬란하게 장식되어 있고 전 세계의 수많은 무슬림 교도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 밖에도 세상에 많은 위인, 영웅, 부자, 현인들이 웅장하고 찬란한 무덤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빈 무덤만 남기셨을 뿐입니다. 그 빈 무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증인들도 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그 모습을, 부활하신 모습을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그리고 나중에는 오백여 성도들에게 일시에 보여주셨습니다. 맨 나중에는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에게까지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명백한 부활의 증인들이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거로 제 생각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제자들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내적인 근본적인 변화야말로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그렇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래서 도망가고 숨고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 떨며 예수님을 부인까지 했던 제자들이 오히려 예수를 전하고 부활의 소식을 외치며 담대하게 선포하는 전도자로 바꾸어졌겠습니까? 심지어 핍박을 받고 순교를 당하면서까지 이 복음을 끝까지 담대히 외치고 전파하는 일에 일생을 바치고 생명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무슨 일이 그들을 변화시켰습니까? 그리고 그 같은 제자들의 변화로 그들은 또 사도들은 어떤 보상, 어떤 대가를 얻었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따져보아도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고 하는 이 한 가지 외에는 어떤 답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율법은 복음이 되었고 성전 혹은 회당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안식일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부활하신 주님의 날, 그래서 주의 날, 주일이 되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인류에게 가장 놀라운 소식이 되는 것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놀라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참된 사실이 우리 심령의 복음으로 새겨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왜 놀라운 소식이 됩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방금 살펴본 것처럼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라면, 그렇다면 예수님의 모든 말씀들도 사실이요 진실이라고 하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앞으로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실 것이며 십자가에 죽임을 당할 것이고 그 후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여러 차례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구약의 예언대로 또 주님께서 예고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말씀들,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하여, 인간의 죽음 이후에 대해서, 심판과 지옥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신 모든 것도 진실이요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서는 영생이요 예수 밖에서는 영원한 심판과 멸망이라고 하는 것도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위해 하신 큰 일은 대속의 역사라고 합니다. 대신 속량하신다, 그런 뜻이죠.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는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위해서 고난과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짊어지시고 대신 치르셨습니다. 즉 우리의 죄값으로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속의 은혜입니다. 예수님 자신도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과연 하나님께 진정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 대신한 죽음으로, 대속의 죽음으로 받아들여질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죽은 그대로 또는 무덤에 장사된 모습 그대로 여전히 남아있다고 한다면 그 예수님의 죽음은 어쩌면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닌가, 죄로 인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위한 대속의 죽음이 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흘 만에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습니다. 그 죽음을 부활로 바꾸셨습니다.
아멘.
이로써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 입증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심으로 예수님에게는 아무 죄가 없으시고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한 대속물로 죽으신 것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즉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사이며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이제 받으셨다는 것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그 대속으로 우리의 죄가 사해졌고 우리는 의롭다함을 입게 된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내주신 것을 말하는 것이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하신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함께 우리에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복음입니다. 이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대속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완성될 수 있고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그래서 기독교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사셔서 영원히 사심으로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 예수님의 무덤만이 빈 무덤인 것처럼 기독교에만 부활이 있습니다. 기독교만 부활의 복음을 믿고 전합니다. 십구 세기 <clears throat> 인도의 <clears throat> 선다싱이라고 하는 유명한 성자가 있습니다. 그는 힌두교의 한 분파인 시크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철저한 시크교도로서 청소년기에 미션스쿨을 다녔는데 학교에서 가르치는 기독교의 교리가 자기가 믿는 시크교와 다른, 다르다고 해서 성경책을 조각조각 찢고 기름을 끼얹어서 불을 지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죽음 이후 방황하던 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고 그는 신비한 체험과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듣고 철저히 변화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기독교로 회심하였기 때문에 그는 집에서 쫓겨납니다. 그가 집에서 쫓겨날 때에 누군가가 집에 그 가면서 먹으라고 주먹, 주먹, 주먹밥을 주었는데 그 주먹밥 속에 독약을 넣어서 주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것을 먹고 정신을 잃고 사경을 헤매다가 가까스로 선교사의 조처로 생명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후 전도자가 되어 인도의 오지, 히말라야 산간 지역 그리고 인도를 벗어나 네팔, 아프가니스탄, 티벳까지 찾아다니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맨발의 성자로 알려진 선다싱이 어느 때 영국을 방문하고 거기서 설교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한 기자가 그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뿌리 깊은 힌두교 집안에서 태어난 철저한 힌두교인이요 유능한 학자의 길을 가던 사람인데 어떻게 해서 기독교로 개종하게 되었습니까? 선다싱은 한마디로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예수의 부활 때문입니다.
아멘.
기독교에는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힌두교든 불교든 인생 무상이요 죽음으로 끝나는데 오직 기독교만이 생명의 종교요 예수 부활이 있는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진정 예수의 부활은 놀라운 소식이요 복된 소식입니다.
아멘.
우리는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죄 문제 해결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사함 받고 예수의 부활로 영생을 얻게 되고 의롭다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멘.
이 예수의 부활을 믿음으로 우리가 대속함을 입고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영생을 가진 것을 확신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이 놀라운 소식인 것은 이 부활은 승리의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소식은 예수님의 승리에 관한 소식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도 승리를 가져다, 가져다주는 소식입니다.
예수님은 죄에 대하여 승리하셨습니다. 시험과 유혹에서도 승리하셨습니다. 마귀에 대하여 승리하셨습니다. 모든 승리를 십자가를 통해서 거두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에 대해서도 승리하셨습니다. 그것은 부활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에 대한 승리입니다. 모든 사람의 두려운 적은 죽음이죠. 죽음은 사람으로서는 그 누구도 피하지 못할 운명이기에 인간은 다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에 대한 걱정과 불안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 모든 인류는 결국 죽음과 무덤이라는 종착역을 향해 가는 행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무덤에 들어가게 되면 어떠한 사람이라도 그가 생전에 가졌던 모든 재산도 지위나 권세도 부귀도 어떤 실력이나 능력도 아름다움도, 아름다움도 재능도 다 함께 묻혀버리고 마는 것이죠. 죽음은 인간의 모든 것을 삼키고 모든 것을 허무로 돌려버릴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같은 무덤에 갇혀 계시지 않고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무덤 문을 열어젖히고 부활하심으로써 죽음까지도 사망의 권세까지도 이기셨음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
또한 예수님의 부활은 악에 대한 승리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셨을 때는 악이 승리한 것 같았습니다. 인간의 간교하고 거짓된 계략이 그 목적을 달성하고 승리한 것 같았습니다. 사탄이, 죄가, 거짓과 불의가 진리에 대하여 승리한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삼 일 만에 그 모든 것은 철저히 역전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승리하신 어린 양입니다. 그 예수님의 승리는 우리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이기신 능력은 우리의 능력이 될 것이고 부활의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가 연약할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인, 보이는 것으로 볼 때 우리는 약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실패도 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궁극적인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부활의 주님 안에서 그 같은 승리가 보장되어 있고 승리를 약속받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현실에서는 어렵고 힘들고 넘어지고 실패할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승리, 참된 승리, 영원한 승리가 약속되어 있음을 믿고 담대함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과 확신 그리고 소망을 굳게 간직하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궁극적인 승리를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이 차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clears throat> 영국군을 비롯한 연합군 포로들이 독일군 수용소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포로 중에 전기 기술자 한 사람이 있어서 여기저기서 부품을 어렵게 몰래 모아서 간신히 라디오 하나를 조립했습니다. 그 라디오 수신, 수신기로 연합군 측 방송을 몰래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매일매일 전황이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를 수용소 안에 다른 동료 포로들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숨어서 라디오를 듣던 이 사람이 깜짝 놀라서 옆에 자고 있던 사람을 깨웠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They have come. 그들이 왔어. 바로 연합군이 노르망디에 상륙했다고 하는 사실을 듣게 되었고 알려준 것입니다. 이 노르망디 상륙 작전은 이 차 대전을 연합군의 승리로 이끈 결정적 사건이죠. 그들이 상륙했다고 하는 이 말은 연합군이 이제 노르망디를 통해서 유럽 대륙에 왔다는 소식이었고 곧 자기들이 갇혀있는 이 포로 수용소까지 진격해 오리라고 하는 소식이었습니다. 포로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있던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입과 입을 통해서 수용소 전체에 퍼지게 됩니다. 잠자던 자들도 다 일어나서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달하면서 함께 되새겼습니다. They have come, 그들이 왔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우리를 구하려고 올 것이다. 포로 수용소를 지키는 독일군들은 아직 연합군이 상륙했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포로들의 이 같은 변화를 이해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뉴스를 들었다고 해서 연합군 포로들에게 지금 당장 어떤 변화가 생겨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그들은 여전히 수용소에 갇혀 있었고 높은 담장, 가시철망, 독일군의 총부리와 감시가 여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 기쁜 소식, 승리의 소식이 깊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눈빛이 달라지고 얼굴에 생기가 돌게 되었습니다. 현실의 환경은 바뀌지 않았지만 그들의 내면이 달라진 것입니다. 아직 육안으로는 동료 연합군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지만 그들은 이미 상륙하였으며 이제 곧 자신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진격해 오고 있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되자 용기가 생기고 희망과 기쁨이 솟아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부활절의 의미가 이런 기쁨과 소망, 확신과 용기로 다가옵니까?
아멘.
He has come. 예수께서 오셨습니다.
아멘.
부활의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아멘.
죄와 사망의 올무에 매여서 심판과 멸망을 향해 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들고 오셨습니다.
아멘.
여전히 죄악이 가득 차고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활개치는 세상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상륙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이요 또 예수님의 십자가요 결정적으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사 생명을 내어주셨고 이제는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사시며 우리에게도 영생을 주시는 부활의 주님을 항상 만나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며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될 것을 믿으며 어떤 환경, 어떤 현실, 어떤 문제를 대할지라도 믿음과 소망으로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